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민수기 드디어 대망의 이십 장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이십 장 들어가기 전에 전체적인 흐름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장부터 십사 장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데 첫 번째로 크게 실패를 하죠. 무슨 사건 때문에 그랬죠? 정탐꾼 사건. 정탐꾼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땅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대하고, 부정적이라는 것 완벽한 믿음이 아닌 겁니다. 완벽한 믿음이 아니라는 것은 믿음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대한 실패로 정탐꾼 사건을 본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부정적인 것하고 안 믿는 것하고 같은 말이라는 거예요. 성경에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과 삶에 대해서 부정적이다라는 건 지금 현 시대나 돼가지고 이게 뭐 객관적 그럴 수도 있지 그런 의견도 있지 이런 다양성으로 접근을 하지만 성경에서는 가운데가 없어요. 부정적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백 퍼센트 신뢰하지 않는다라는 거고, 백 퍼센트 신뢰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안 믿는 거랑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첫 번째, 첫 번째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첫 번째 실패, 실패죠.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하셔서 어떻게 됐어요? 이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다고 했죠. 그리고 나서 회복, 갱신으로 가나안 땅에 있을 율법을 얘기를 해주셨고, 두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레위 족속과 르우벤 지파 쿠데타가 사건이 일어나고 그거에 대해서 하나님이 정결 예식으로 붉은 암송아지까지 이어오셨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이 붉은, 붉은 암송아지는요, 이 재를 준비해놨다가 물에 풀어서 정결 예식으로 이렇게 뿌려가지고 정결 예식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성경에 있는 본문대로라면 이 붉은 암송아지의 재를 일부를 남겨놓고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서 하나님이 정해 놓은 곳에 재를 두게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지난번 강의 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붉은 암송아지 정결 규정은 첫째, 성막에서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제사로, 두 번째, 예전에 없었던 제사 규례이다. 세 번째, 간편하다. 그래서 요즘 말로 하면 급격하게 하나님께서 급하게 이스라엘 진을 정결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주신 겁니다. 여기에 필요한 게 뭡니까? 물 있고 그 다음에 재, 두 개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이거는 아주 예배의 획기적인 겁니다. 그냥 물 묻은 걸로 뿌리면 셋째 날하고 일곱째 날인가요? 그때 뿌리면 끝나는 거예요. 두 번 물 맞으면 정결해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러한 두 번째 하나님께서 파격적인 규례를 주신 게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깊은 불신 중에 하나님이 강력한 하나님의 신뢰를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가 실패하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세 번째 실패 파트로 들어갑니다. 근데 이 세 번째 실패 파트가 특이해요.
왜 특이한지 아십니까? 이십육 장에서부터는요, 새로운 이 세대로 확실히 접어들어서 시작됩니다. 근데 이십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 있는 사건은 역사적으로 보면 사십 년으로 봅니다. 그 출애굽한 지 사십 년쯤으로 봐요. 왜냐하면 미리암과 아론이 죽었거든요. 이십 장에서. 그러니까 사십 년 끝나고 사십일 년에 여호수아가 이제 진을 데리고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라고 우리가 간단하게 약식으로 그렇게 계산을 한다고 보면, 지금 이십 장에서부터 이십오 장까지는 이 세대와 일 세대가 같이 교차해서 움직이는 파트입니다. 그래서 신학자들에 따라서는 여기 이십 장부터는 확실하게 이 세대에 접촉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교집합인 거죠. 공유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성경에서 흐르는 흐름은 아직 모세가 이렇게 흐름을 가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일 세대가 리더십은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 죄책도 일 세대한테 있어요. 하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랑 이 세대와 시간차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일 세대와 이 세대가 교집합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지금 이 파트에서 일어나오는 실패는 이 세대도 책임이 어느 정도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 세대는 깨끗이 끊고 새로 시작하는 느낌으로 시작하세요. 하나님이 봐주시는 거예요. 여기도 봐주고 여기도 봐주고 하나님이 끝없이 봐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세 번째 실패가 이 세대로 이 세대 출발점으로 봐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 대부분 대세이지만 실제적으로 볼 때 교집합적 성격을 가지고 있다. 근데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자, 이십 장 오늘 출발을 하는데 이십 장에 처음에 출발하자마자 미리암이 죽은 사건이 나와요. 미리암이 별세를 해요. 아, 근데 이제 이 미리암이 별세하고 나서 그 다음에 물 사건이 다시 나타납니다. 예전에 있었던 물 사건이 반복이 돼요. 미리암이 죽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이 절에 물이 없으므로라고 모세와 아론에게 항의를 해요. 이 물 사건은 과거에 한 번 있었습니다. 과거에 있었고 지금 두 번째 물 사건이 일어나요. 일어나는데 어떻게 보면 반복되는 느낌이에요. 하지만 지난번 물 사건과 이십 장에 일어나는 물 사건은 아예 결이 달라요. 미리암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 다음 물 사건이 나오잖아요. 무슨 내, 내용이냐? 신학자들은요, 이십 장에 나오는 물 사건과 과거의 물 사건을 구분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과거에 있는 물 사건은 진짜 물이 없어서 의식주에 관련된 불평 수준이었지만 이십 장에서부터 있는 사건들은 미리암의 죽음이 게시되고 그 다음에는 의식주를 넘어 정치적인 의도도 배어 있다. 그러니 무게가 더 심해지는 거예요. 무게가. 그리고 이 사건을 대하는 모세와 아론도 단순히 물사건으로만 보지 못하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그래서 이십 장에서부터 물사건으로부터 시작돼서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아픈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살리시는 이야기이기도 해요. 어떻게 살리시냐? 나중에 발람과 발락 사건 이십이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 보면 하나님이 어떻게 살리시는지 나와요. 그래서 이십 장의 내용을 살펴보면 지금 이십 장의 지리적 위치를 먼저 보면 이래요. 우리가 여기 가나안 땅에 가기 전에, 여기 가나안 써 있죠? 가나안 땅 가기 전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 가나안 땅 이쪽으로 정탐꾼 보냈다가 하나님이 안 된다 하니까는 호르마까지 올라가 가지고 진군했다가 다시 퇴각해 가지고 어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은 여기 여기에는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있지 않은데, 네, 신광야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여기 보면은 지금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 보냈다가 예루살렘 있죠, 이 가나안 땅에 이 신광야, 바란에 있는 이 신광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멈추고 있어요. 지금 이 지역입니다. 이 지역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다시 움직이는 진을 치는, 여기 보면 이제 가데스 바네아 여기 있죠. 이게 똑같은 지도예요. 확대한 부분. 이 그림에서 여기만 이제 두 번째 확대를 한 거고, 예, 두 번째 여기만 확대를 한 거고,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 보냈다가 이제 이곳에서 아론이 죽, 아니 미리암이 죽고 어, 호르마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아론 죽고 난 다음에 그 사건이 스토리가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신광야랑 바란광야라는 표기가 나오는데 이 신광야와 바란광야를 거의 동일어, 어, 그러니까 호남평야하고 전라도 <laughs> 같은 말 아니겠어요? 호남평야, 전라도 그런 식으로 동일어로 읽어야 된다가 대부분 학자들의 동의어입니다. 이거를 나누기도 하는데 지명이 명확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가데스바네 신광야에서 지금 미리암이 별세할 때 움직이는 거고, 이십 장에 있는 내용을 살펴보면 요약하면 그렇습니다. 첫 번째 큰 타이틀은 미리암 죽음이라고 하고요.
미리암이 죽었다는 내용이 일 절에 나옵니다. 여기 보면 첫째 시기라고 하는데 나중에 아론이 죽을 때가 다섯째 달이 한 네 달 정도 편차가 있다라고 봐요. 그리고 두 번째 여기 보면 반복되는 죄. 이 죄는 회중이 죄를 짓고 그 다음에 모세와 아론이 죄를 짓습니다. 회중의 죄가 뭐냐? 꼭 읽어보세요. 여러분 강의만 듣고 성경 안 읽는 거 아니시죠? 성경 읽으셔야 돼요. 회중의 죄 보면 이에서 오 절 똑같은 소리 합니다. 또 똑같은 소리. 제가 잠깐 읽어보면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어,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 우리가 죽었더라면 좋았을 뻔하였더라. 이때가 언제냐? 고라 다단 아비람온. 이게 할 말입니까? 고라 다단 아비람온이 땅이 갈라져서 죽을 때 만 사천칠백 명이 염병으로 죽을 때 그때 죽으면 좋을 뻔하더라. 그냥 사람이라는 게 우리, 우리도 사람이에요. 심령이 그래요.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그 다음에 오 절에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파종할 것도 무 이제는 그냥 뭐 주문이에요. 주문. 툭 하면 애굽 나와요. 툭 하면 애굽. 사십 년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이거 나온 지 사십 년 대 시기로 본다고. 미리암이 죽잖아요. 사십 년 동안 툭 하면 애굽이에요. 툭 하면 애굽. 근데 이 일 세대가 지나가고 난 다음에는 이 얘기는 안, 안 나옵니다. <laughs> 이 세대는 애굽을 경험한 적이 없기 때문에 애굽을 이야기하지 않아요. 근데 이때까지는 툭 하면 애굽만 나와요. 아유, 아주 그냥 못 해봐요, 못 해봐. 이 회중의 죄에 다시 불평이 나오고요. 두 번째, 모세와 아론의 죄가 나옵니다. 이것 때문에 모세와 아론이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요. 그게 뭐냐? 반석을 명하라라고 했는데, 명하는 것은 말하라는 건데 명하라 라고 했는데, 근데 명하라 팔 절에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합니까? 반석을 치니, 그것도 두 번이나 십일 절. 그러니까 하나님이 반석에다가 물을 주는데 말해가지고 반석에서 나오게 하라 했는데 모세가 두 번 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어, 모세와 아론이 못 들어갑니다. 가나안 땅에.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 뭐 치는 게 뭐 얼마나 대단하다고 하나님이 이 정도까지 벌을 주셨을까? 근데 이게 대단해요. 치는 게 왜 대단하냐면 하나님께서 명하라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모세가 왜 바위를 쳤을까요? 모세는 여러 가지 해석이 있는데 다 맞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하나님이 명하라 한 것보다 바위에다가 치는 것이 조금 더 확실하지 않을까, 이 마음도 있었고, 또 한쪽에는 그러했다라는 거예요. 모세와 아론이 이곳에서 오래 있다 보니까 이 지형을 알기 때문에, 지형지물을 알기 때문에 이 지형지물이 위에는 석회돌이 가득 차 있답니다. 그래서 석회돌을 살짝 깨면 그 밑에 이제 지반이 나온답니다. 저는 성지순례를 아직 못 가봤는데 성지순례 다녀온 우리 어, 교수님 얘기로는 석회 암반을 살짝 깨면 지반이 나오기 때문에 모세와 아론이 자기들의 노하우로 이거를 좀 하려고 하는데 그 목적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분 신뢰는 믿음 없다라는 거라니까요. 모세와 아론이 왜 이렇게 행했냐? 기저에는 백성들이 삼십팔 년, 사십 년 동안 정말 속만 썩이니까 하나님께 화도 내면서 이 회중들한테 확실한 걸 보여주려고 했었다는. 근데 하나님이 이거를 굉장히 불쾌하게 여기십니다. 이게 잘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왜 불쾌하다라고 보시고 이게 왜 큰 문제냐면 이해를 잘해야 돼요. 하나님은 시간 안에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시, 하나님에게 시간은 그냥 하나님이 만드신 것뿐이에요. 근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중에 하나님을 향한 불신의 전염도가, 자, 처음에는 이 정탐꾼 사건은 일반 이스라엘 백성들 평신도입니다. 그럼 제일 외곽에 있는 정탐꾼, 그러니까 평신도들, 평신도들 사건이 성막을 지키는 레위 족속, 우리로 따지면 직분자, 항존직이 되겠죠. 직분자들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는데 감염이 됩니다. 여기까지 오면은 벌써 일 단계에서 이 단계 넘어온 거예요. 근데 세 번째, 므리바에서 모세와 아론을 치신 것은 이 불평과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지 못함이 모세와 아론이 그 모습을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입장에서는 단순히 바위를 치는 문제가 아니라 이 감염의 정도가 회중에서 레위에서 모세에게 넘어왔으니 동일선상으로 심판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위를 치는 게 뭐 대수냐라고 하겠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공의하시고 공평하시기 때문에 동일선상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바위 치는 문제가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입장에서는 시간 안에서 똑같은 판결로 가져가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지 못함, 우리 표현으로는 불신이라는 단어가 조금 어색하지만 사실 불신이라고 얘기를 하세요. 전적으로 믿지 못하니까. 이 사건이 모세 아론이 들어가지 못하는 사건인 겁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게 있어요. 이거 중요해요, 여러분. 생각할 게 있는데 모세와 아론이, 아니 모세가 불평을 안 했습니까? 살짝 했어요. 그리고 모세 불평 많이 했어요. 어떻게 보면 민수기 십일 장 이십일에서 이십이 절에 보면요. 민수기 십일 장이면 위치가 어디냐면, 자 보세요. 민수기 십일 장 백성들이 처음에 불평하잖아요. 백성들이 첫 판에 이제 제사에 대한 모든 것이 끝나고 불평했을 때 뭘 달라고 하냐면 고기를 달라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때 모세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모세가 하나님께서 고기를 준다고 하니까 모세가 이르되 나와 함께 있는 이 백성은 보병, 보행자가 육십만 명인데 주의 말씀이 한 달 동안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은들 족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족하오리까? 누구에게 얘기를 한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 하나님에게 쉽게 얘기를 하면 그거 하나님 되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모세가. 그랬더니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를 하셨냐면 이십삼 절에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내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그 이건 불신 아니에요? 모세 불신했어요, 하나님을. 이건 불신 아니에요? 민수기 십일 장에서 그랬다고요. 처음에 일어났던 첫 번째 판에서. 그러니까 모세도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평하고 고기 준다라는 것에 대해서 모세가 불평이 있었다고요. 근데 이때는 왜 가만히 있고 이십 장에서는 바위 두 번 때렸다고 하나님이 못 들어가게 하셨어요. 모세와 아론이 왜 이 고생했는데? 가나안 땅 데리고 들어가려고. 근데 그 비전을 왜 꺾어버리시냐고요. 이때도 했는데 하려면 이때 해야지. 차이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이거는 하나님과 개인적인 대화입니다. 근데 이십 장은 공개적인 거예요. 공론의 석상이에요. 우리도 하나님에 대해서 불평할 수 있어요. 여러분, 개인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불평하고 하나님께 따진다고 매번 번개 맞고 그러면 신앙생활 무서워서 하겠어요? 우리가 부족한데 하나님이 우리의 그런 모습을 감안해 주세요. 너무 넘치지 않으면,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넘치지 않으면 하나님이 감안해 주셔요. 모세도 마찬가지, 하나님이 감안해 주셨어요. 근데 그 선을 넘어가는 게 어디냐? 공개석상인 거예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다 모아놓고 하나님이 명한 대로 하지 않는 거예요. 이거는 문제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공론의 자리, 공개석상에서 하나님의 성호가 있고 하나님의 일어나야 되는 공식적인 자리, 공개석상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을 해야 됩니다. 공개석상에서의 모습. 어느 교회나 있는 말이 있어요. 무슨 말이 있냐? 그렇게 뭐라고 하고 자기들끼리 얘기를 해놓고 담임 목사님 앞에 가면 한마디 말을 못하더라. 불만이다. 어? 같이 이야기하신 분들이 그 얘기 가끔 해요. 근데 저는 그 얘기 들을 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그거 은혜다. 아니, 본인들이 사람이 살다 보면 교회에 대해서 어려운 얘기가 있고 참 자기네들도 마음이 불편한 게 있겠죠. 그런데 자기가 불편하다고 교회에 담임 목사님 앞에서 입 친구한테 얘기하듯이 입 벌린 대로 우두두 쏟아져 내려오면 그 교회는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될 겁니까? 불편해도 목사님 앞에서는, 담임 목사님 앞에서는 한 번 참고 두 번 참고 좀 기다려보고, 그게 교인들한테 있어야 그 교회가 되지. 내가 툭 한다고 그냥 손 들고 목사님한테 얘기하고 어쩌고 하면 그건 당나라 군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이제 웃으면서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무슨 얘기냐? 모세가 개인적으로 하나님에게 불평을 이야기를 할 수는 있어요. 그거 괜찮아요. 근데 므리바 사건에서 명하여 치라, 치라 명하여 했을 때는 문제가 됐다는. 우리 신앙생활도요. 저도 이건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저도 목회를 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서운한 게 왜 없겠어요? 있죠. 있죠. 근데 그 서운한 거를 공개적으로 가져갈지 그리고 조심해야 될지는 저에게도 숙제 아니겠어요? 제가 더 많은 숙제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 모세와 아론이 이 사건으로 인해서 유기 됐다라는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세 번째, 네 번째 에돔 사건이 있고 그 다음에 아론의 죽음 사건이 있어요. 이 내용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 내용은 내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읽은 장수를 보면은 오늘 이십 장인데요. 이십 장의 십삼 절까지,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가 오늘 한번 읽어보시는 묵상의 과제가 되겠어요. 오늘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제가 설명드린 걸 상기하면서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 단어의 디테일한 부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불평하는지 디테일한 맥락, 그리고 모세와 아론이 어떻게 행동하고 무슨 말을 뱉었는지 디테일하게 정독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메시지에 다시 한번 집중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민수기 십일 장 이십일에서부터 이십삼 절 세 절도 같이 읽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감사하고 행복한 성경 읽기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